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 좀 특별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큰 파도를 마주했을 때 그 생생한 경험, 그리고 그 속에서 얻은 깨달음, 그러니까 자신감과 기술에 대한 개인적인 성찰이 담긴 글인데요.
맞아요. 이게 그냥 정보 전달이 아니라 진짜 일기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익스트림 스포츠의 세계를 엿보면서도 그 안에 담긴 심리적인 또 기술적인 교훈들을 좀 빠르게 얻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아주 흥미로울 것 같아요.
네, 큰 파도 서핑의 정수가 뭔지, 특히 자신감이란 기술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 그걸 좀 깊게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이 자료를 읽으면서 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건 역시 자신감 있는 패들링에 대한 강조였어요.
아, 그 부분 중요하죠.
자신감 없이 패들링하면 파도가 그냥 넘어가 버린다 이런 문구가 나오는데 굉장히 직설적이면서도 핵심을 딱 찌르는 느낌?
맞아요. 그 망설이는 순간에 기회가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죠.
근데 이 자신감이라는 게 그냥 할 수 있어 이렇게 외치는 것만은 아닐 것 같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아주 중요한 지적이신데요. 여기서 말하는 자신감은 단순한 긍정 마인드, 이걸 넘어섭니다.
아, 그런가요?
네, 물리적인 결과로 바로 이어지는 행동의 확신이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온 힘을 다해서 망설임 없이 패들링을 딱 하잖아요.
네.
그때 서프보드가 파도가 오는 속도랑 딱 맞게 충분한 추진력을 얻게 되는 거예요.
아하.
이게 바로 파도를 잡는 것, 그러니까 takeoff 성공의 필수 조건입니다.
물리적인 거군요, 정말.
하는 게 아니라 온 정신과 몸을 다 집중해서 파도의 에너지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라는 거죠. 완전한 몰입을 요구하는 겁니다.
아, 몰입.
네. 머뭇거리는 그 잠깐 사이에 파도는 기다려주지 않거든요. 그냥 쓱 지나가 버리니까.
그렇죠.
결국 이런 극적인 상황일수록 망설임 없는 선제적인 행동이 성공의 문을 여는 열쇠다. 뭐 이런 통찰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와, 그러니까 마음의 확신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져서 물리적인 결과를 만들어낸다. 승리하듯이라는 표현이 확 와닿네요.
네, 바로 그거죠.
그렇게 파도를 잡는데 성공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차원의 도전이 기다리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제 시작이죠.
자료에서는 파도가 눈앞에서 막 거대하게 솟아오르는 순간을 묘사하는데, 어우, 마치 벽처럼 느껴진다거나 점프해서 떨어지는 듯한 아찔한 느낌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상상만 해도 좀 짜릿하죠.
네, 심장이 막 쿵쾅거리는데 이런 극한의 공포 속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 걸까요?
바로 그 지점, 그 파도의 가장 가파른 면을 타고 내려가는 순간을 드랍이라고 부르는데요.
드랍이요?
네, 이 순간이야말로 진짜 순수한 공포와 짜릿한 쾌감, 그리고 기술이 딱 교차하는 지점입니다.
아,
자료 작성자가 강조하듯이 여기서 핵심은 패닉에 빠지는 게 아니라 기술에 집중하는 거예요.
기술에요?
네, 첫째는 균형 유지, 이건 기본이고요. 둘째, 보드가 자연스럽게 파도를 타고 내려가도록 내맡기는 것.
내맡긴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가 바로 레일 사용입니다.
레일이요? 그건 뭔가요?
레일은 서프보드의 그 날카로운 가장자리 부분이요. 옆면 엣지.
아, 보드 옆 날이요?
네, 마치 스키나 스노보드의 엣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아하, 네네.
이 레일을 파도면에 정확하게 딱 밀착시켜서 파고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미끄러져 떨어지는 게 아니라 파도의 경사면을 내가 의도적으로 컨트롤하면서 내려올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컨트롤하는 거군요.
그렇죠. 자료의 조언, 균형을 유지하고 보드가 부드럽게 나아가게 두고 레일을 사용해 지나가라. 이게 바로 이 기술적인 대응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군요.
즉, 두려움을 느끼는 바로 그 순간에 내가 갈고 닦은 기술을 통해서 상황을 주도하는 능력을 발휘하는 거죠.
이야, 레일을 사용해서 파도면을 컨트롤한다. 스키 엣지 비유를 들으니까 훨씬 명확하게 이해가 되네요.
네, 그렇죠. 그 아찔한 드랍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나면 이제 본격적인 라이딩이 시작될 텐데요. 자료를 보니까 파도를 타는 게 단순히 직선으로 쭉 내려가는 게 아니라는 점도 흥미로웠어요.
아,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죠.
파도 위에서 막 앞뒤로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파도면을 가로지르는 그런 역동적인 경험을 이야기하더라고요.
네네.
파도를 타는 것은 한 방향으로 직진하는 것이 아니라 파도에 맞춰 움직이는 것, 이 구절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파도라는 게 계속 변하잖아요. 그 변화에 맞춰서 나도 계속 움직여야 하는 거죠.
2, 3m 높이의 파도면을 가로지르면서 오르내리는 그 움직임 자체가 큰 파도 서핑의 즐거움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네, 여기서 다시 한번 속도와 레일 컨트롤, 그리고 움직임의 중요성이 강조됩니다.
아, 또 속도랑 레일이군요.
그렇죠. 일단 충분한 속도가 있어야 파도가 부서지면서 만들어내는 하얀 거품, 화이트 워터라고 하죠.
네, 그 거품이요.
그거보다 앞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야 파도의 열린 면, 페이스라고 부르는 구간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아, 그래야 공간이 확보되는군요.
네. 그리고 혹시 다른 서퍼 같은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나타나더라도 속도와 컨트롤 능력이 있어야 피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요.
그렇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균형을 잡는 방식이 아주 흥미로워요.
어떤 점이요?
보통 균형은 가만히 있으면서 잡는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서핑에서의 균형, 특히 이런 역동적인 상황에서의 균형은 오히려 끊임없는 미세한 움직임을 통해서 유지됩니다.
움직여야 균형이 잡힌다고요?
네, 약간 역설적이죠. 마치 자전거 탈 때 가만히 서 있으면 넘어지지만 계속 페달을 밟고 핸들을 미세하게 조종하며 나아가야 안정적인 것과 비슷해요.
아, 비유가 딱 맞네요.
자료에서 원을 그리듯 움직여서 균형을 잡고 회복한다고 표현한 부분이 바로 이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군요. 원을 그리듯이.
네, 변화무쌍한 파도의 표면에 맞춰서 몸과 보드를 계속 미세하게 조정하면서 능동적으로 안정성을 찾아가는 거죠.
가만히 버티는 게 아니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실용적인 조언이 있었는데 만약에 파도의 주된 면에서 벗어나서 화이트워터에 갇히는 상황이 와도 당황하지 않고 그 부서지는 파도의 힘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해안가 쪽으로 나아갈 수 있다.
네, 그럴 수도 있겠죠?
이런 팁도 있었어요.
아, 그것도 되게 유용한 팁이네요.
네.
끊임없는 움직임으로 균형을 잡는다. 와, 역설적이면서도 진짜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네, 그렇죠.
가만히 있으려는 게 아니라 변화에 계속 반응하면서 안정을 찾아가는 거군요.
맞습니다.
듣고 보니까 처음에 그 자신감 있는 패들링부터 시작해서 가파른 드롭에서의 기술적 대응, 그리고 파도를 타는 동안의 역동적인 균형 유지까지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반복적인 경험을 통해서만 체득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정확합니다. 머리로 아는 거랑 몸으로 하는 건 다르니까요.
네, 자료 말미에도 비슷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서핑을 더 많이 할수록 더 익숙해지고 균형을 잘 잡게 되며 그것을 즐길 수 있게 된다고요.
네, 그 부분이 핵심이죠.
자료 작성자가 그날 서핑을 회고하면서 뭐 만조 시간이나 북서풍 같은 구체적인 조건들, 또 거품 파도를 뚫고 힘들게 라인업까지 나아갔던 과정 같은 걸 상세히 기록한 걸 보면 아, 이런 배움이 정말 실제 바다 위에서의 그 고군분투 속에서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구나 싶었어요.
맞습니다. 경험을 통해 쌓인 그 익숙함이 바로 자신감의 가장 단단한 토대가 되는 거죠.
익숙함이 자신감으로.
네. 그리고 그 자신감은 더 빠르고 정확한 반응 속도로 나타나는 거고요.
아하.
눈앞에서 막 솟아오르는 파도의 형태를 순간적으로 읽고 아, 이땐 어떤 레일을 써야겠다 판단하고 발밑에서 느껴지는 보드의 속도를 믿고 몸을 맡기고 균형을 잃을 것 같은 아찔한 순간에도 반사적으로 자세를 바로잡는 것.
네.
이 모든 섬세한 동작들은 머리로 이해하는 것만으로는 절대 불가능해요.
그쵸. 몸이 기억해야 하는 거죠.
네. 수없이 파도를 마주하고 넘어지고 또다시 일어나 도전하는 그 반복적인 과정을 통해서만 비로소 몸이 기억하고 자연스럽게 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듣고 보니 정말 서핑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야에도 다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 같아요.
그럼요. 이건 비단 서핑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죠. 여러분이 뭐 새로운 언어를 배우시든 복잡한 기술을 익히시든 혹은 저희처럼 이렇게 자료를 통해 깊이 있는 지식을 탐구하는 과정이든 모든 배움의 영역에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원리입니다.
네.
이론적인 이해, 예를 들면 저희가 지금 하는 이런 자료 분석 같은 거랑 실제 적용, 그러니까 경험이나 연습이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면서 반복될 때 비로소 피상적인 앎을 넘어서는 진정한 숙달의 경지에 이를 수 있는 거죠.
이론과 실제의 상호작용, 중요한 말씀이네요.
네.
오늘 우리는 한 서퍼의 정말 생생한 경험담을 통해서 큰 파도를 타는 여정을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여정이었죠.
모든 것의 시작이었던 자신감 넘치는 패들링부터
두려움의 정점인 가파른 드롭을 기술로 극복하고 나아가 파도 위에서 역동적인 움직임으로 균형을 찾아가면서 마침내 그 도전을 즐기게 되는 과정까지.
네, 그 과정이 잘 그려졌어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과 그리고 그 자신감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탄탄한 기술, 이 두 가지가 조화롭게 딱 결합될 때 거친 파도라는 도전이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정말 짜릿한 즐거움의 무대로 바뀔 수 있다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아주 잘 정리해 주셨네요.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만한 좀 흥미로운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오, 어떤 걸까요?
바로 적극적인 통제와 흐름에 대한 믿음 사이의 그 절묘한 줄타기입니다.
통제와 믿음이요.
네. 파도를 잡기 위해서는 온 힘을 다해 몰입하는 적극성, 그러니까 패들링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일단 파도를 타고 나서는 어느 정도 보드의 움직임과 파도의 흐름에 몸을 맡기는 내맡김, 즉 균형과 레일 컨트롤 같은 게 또 필수적이거든요.
아, 그러네요. 힘을 줘야 할 때와 맡겨야 할 때.
그렇죠. 이 두 가지, 어떻게 보면 상반되어 보이는 요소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가, 이걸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 그 가파른 경사 앞에서 느끼는 본능적인 두려움이 있잖아요.
네, 당연히 있죠.
그걸 그냥 외면하거나 억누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걸 인지하고 기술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관리하고 전환함으로써 어떻게 더 큰 성취감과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가 하는 질문도 던져볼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관리하고 전환한다.
네. 어쩌면 여러분이 일상에서 마주하는 크고 작은 도전들 속에서도요. 언제 힘을 주어서 적극적으로 상황을 만들어가야 하고 또 언제 자신의 능력과 그 과정의 흐름을 믿고 또 맡겨야 하는지 그 섬세한 균형점을 찾아가는 지혜를 이 서퍼의 경험에서 빌려와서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와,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데요.
네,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